할렐루야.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이 시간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시편 102편 전반부 1절에서 11절까지 기도자가 개인의 고난에 초점을 맞추어 고난 가운데서 인생의 연약함을 하나님 앞에 하소연하며 쏟아 놓았다면, 오늘 본문인 12절에서 28절까지는 영원하신 하나님의 왕권으로 시선을 옮기면서 복된 삶의 원천이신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복된 삶의 원천이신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실까요? 첫째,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본문 12절에 보니 여호와여 주는 영원히 계시고 주에 대한 기억은 대대 이르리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시인은 고난 가운데서 결코 하나님의 은총을 잊지 않았습니다. 본문 13절에서 14절에도 비록 시온이 적들에 의해서 폐허가 되었지만 하나님은 시온을 불쌍히 여기셔서 회복시킬 것이고 그리고 그때가 다가오고 있다고 간절히 소망하고 있고요. 뿐만 아니라 본문 15절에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회복될 시온을 보고 열방이 두려워 떨게 될 것을 기대하고 있으면서 본문 16절에도 여호와께서 시온을 건설하시고 그의 영광 중에 나타나셨음이라 라고 말씀하셨는데요. 하나님은 비록 진노 중에서도 택한 백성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이시기에 시인은 시온을 재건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시온에 임할 것을 기다렸던 것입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은 시온을 회복시키셔서 영영이 폐허로 남지 않을 것으로 하나님의 징계는 잠시일 뿐이고 하나님의 긍휼하심은 영원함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믿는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는 하나님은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둘째, 복된 삶의 원천이신 하나님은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본문 17절에 보니 하나님은 빈곤한 사람들의 기도를 고려하시고 고통 중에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자들의 간구를 무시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시라 이렇게 말씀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어느 때든지 고난 가운데 있는 연약한 자들과 억압받고 탄식하는 가련한 자들의 신음소리에 귀를 기울이시며 절망에 빠진 사람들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시는 구원자이십니다. 죄로 인해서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들이었던 저와 여러분들에게 구원의 복음을 통해서 영생을 얻게 하심은 하나님의 무한하신 긍휼이시기에 모든 민족과 열방은 하나님의 은총을 찬양해야 할 것입니다. 셋째는 복된 삶의 원천이신 하나님은 영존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시인은 본문 23절에 그분은 내가 아직 한창 때인데도 내 삶을 단축시키셨습니다 라고 말하면서 거의 죽음 직전까지 고통을 당하였는데요. 그는 자신이 그 고난이 하나님이 허락하셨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믿었기 때문에 본문 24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오, 내 하나님이여, 내가 아직 한창 때니 나를 데려가지 마소서. 주의 날은 모든 세대까지 계속되지 않습니까? 라고 말하였습니다. 고난 중에 죽고 사는 것은 하나님께 달려있기에 시인은 인생의 연약함을 인정하며 생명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 겸손히 긍휼을 호소하였던 것입니다. 영원하신 하나님 앞에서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은 하나님의 은총을 잠시 덧입고 사는 존재일 뿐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할 때 본문 28절에 주의 종들의 자손은 항상 안전히 거주하고 그의 후손은 주 앞에 굳게 서리이다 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영존하시는 하나님의 은총 속에 있을 때 항상 안전할 수 있고 또 주 앞에 굳게 서서 복되고 견고한 삶을 누리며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복된 삶의 원천이신 하나님은 회복시키시는 하나님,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 그리고 영존하시는 영원히 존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가련하고 절망한 자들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며 인생의 가장 밑바닥에 있는 저와 여러분들을 건져주시고 구원해 주실 오직 한 분뿐이신 하나님이시지요. 인생의 행복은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것이요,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는 자가 형통한 삶을 누리는 자란 사실 기억하시고 오늘도 주님 안에 거하심으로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